안녕하세요. 학교체육진흥회와 함께하는 저학년 신체활동 사십 가지 레시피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초등학교 선생님 정욱진입니다. 여러분, 추운 얼음 동굴에 들어가 본 적이 있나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얼음 동굴에서 빠져나가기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이 활동은 출발점에서 출발하여 중간중간에 이동을 방해하는 친구들을 피해서 도착점에 도착하는 활동입니다. 이 활동을 통해 같은 팀 친구들과 협력하는 마음은 물론 이동 움직임 기술인 달리기를 익힐 수 있습니다. 또한 순간적으로 방향을 빠르게 바꾸는 민첩성을 기를 수 있습니다. 준비물은 접시콘 열 개, 바구니 세 개, 콩주머니 스무 개가 필요합니다. 활동 장소는 실내, 실외 상관없이 가로 열 걸음, 세로 이십 걸음 정도의 직사각형 모양 공간에서 놀이하면 좋습니다. 술래는 접시콘 사이에 서서 준비합니다. 출발 신호가 들리면 술래를 뺀 나머지 친구들은 첫 번째 얼음동굴 관문으로 출발합니다. 첫 번째 술래를 만나면 이리저리 방향을 바꿔가며 술래를 피해 이동해야 합니다. 술래에게 터치를 당하면 경기장 바깥으로 나와서 얼음동굴의 출발점으로 돌아가서 다시 도전합니다. 첫 번째 얼음동굴 술래를 넘어가면 두 번째 술래를, 두 번째 술래를 넘어가면 세 번째 술래를 마주해 첫 번째와 같이 이리저리 방향을 바꿔가며 놀이합니다. 도착점에 도착하면 얼음동굴 콩주머니 한 개를 가지고 출발점으로 돌아와서 출발점 바구니에 콩주머니를 넣습니다. 도착점 바구니를 빨리 비우는 팀이 이기는 방법이나 정해진 시간 동안 많은 콩주머니를 가져가는 팀이 이기는 방법으로 놀이합니다. 얼음 동굴에서 빠져나가기 활동을 하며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할 점이 두 가지 있습니다. 술래에게 잡히는 걸 피하기 위해 정해진 경기장 구역 바깥으로 넘어가면 출발점에서 다시 시작합니다. 술래에게 잡히거나 도착점에 도착해 콩주머니를 가지고 오는 친구들은 경기구역 바깥으로 완전히 벗어나서 출발점으로 돌아옵니다. 마지막으로 활동을 조금 다르게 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달리기가 아닌 다른 이동 움직임 기술로 바꾸어 놀이할 수 있습니다. 술래가 막대 풍선이나 뿅망치 등의 도구를 활용하여 놀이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얼음동굴에서 빠져나가기라는 놀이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친구들과 협력하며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